아이, 미치겠네. 너만 믿고 있었는데 우린 어떡하라고. 알아서 차곡차곡 모아놨어야지. 벌면 버는 대로 펑펑 쓰고 있었어? 야, 네 이름으로 대출을 받든 어디 가서 빌려오든 어떻게든 해결해. 알겠어? 두근이 영상툰. 저는 집이 찢어지게 가난해요. 어릴 때는 돈 문제로 가족들이 찢어져서 지내야 했던 적도 있을 정도로 말이죠. 어른이 됐을 때는 그래도 그 시절보다는 괜찮아졌어요. 남동생은 혼자서라도 살아남아야 한다며 대학생이 되자 독립해 나가 살게 됐어요. 그러다 보니 같이 살고 있는 제가 부모님과 연관되는 일이 많았어요. 가난하다 보니 부족한 게 많았고 대학도 들어가지 않은 제가 돈을 좀 더 많이 벌 수 있다는 워킹 홀리데이를 준비하기 위해 공장을 다니며 돈을 벌고 있을 땐 집에 급한 빚이 있어서 돈 좀 빌려줘 하시며 모아둔 돈을 가져가시고 너 공장 야간조로 옮기고 낮엔 엄마 가게 좀 도와줘. 사람 쓰기엔 우리 형편이 너무 어렵잖아. 엄마 아빠 둘이 할 일이 너무 많아서 이대로는 누구 하나 쓰러질 것 같아. 너무 힘들었지만 엄마 아빠 가게가 당장 망하게 생겼다니까 안 도울 수도 없었어요. 너무 지쳐버린 저는 결국 공장도 그만두고 워홀도 포기, 다른 회사 취업을 위한 공부를 해보려 했지만 그때도 공부할 시간이랑 돈이 있어? 여유가 있으면 가게 일 좀 더 봐주면서 공부하지 않을래? 하시며 취업 준비할 시간을 대부분 부모님 식당 돌보는 것 거드는 데 보내게 됐어요. 그렇게 삼십 대가 됐을 땐 경력이 부모님 식당에서 돕던 일만 남아있고 돈도 없어서 창업도 불가능, 취업하기엔 나이도 많아져서 할 일이 없더군요. 그래도 포기하지 않고 새벽에 우유 배달, 낮에는 또 요즘 프레시 매니저라고 하는 야쿠르트 아줌마도 하면서 가끔 쿠팡이나 배민 배달도 틈틈이 하는 등 다양한 방법으로 돈을 벌었어요. 쉽진 않았지만 회사 다니는 또래 친구들보다 돈벌이가 부족하진 않게 됐어요. 힘들게 번 돈으로 부모님께 좋은 음식점도 모시고 가보고 집세나 공과금, 보험료 등도 대신 내드리는 등 정말 보람있게 썼다고 생각했죠. 예, 여주야. 가게 보증금 대출받은 거 부분 상환해야 한다고 연락이 와서 말이야. 사백만 원만 빌려줘. 뭐? 또? 그치만 엄마 전에도 삼백만 원 빌려갔잖아. 그거 아직 한 푼도 못 받았는데? 그거 안 돌려줬다고? 다 갚았잖아. 십만 원씩 갚아서 삼십 개월 할부라 생각하고 빌려달라더니 처음 두 달에서 이십만 원 돌려주고 한 푼도 안 돌려줬어. 그래서 뭐? 내가 너 키울 때 들어간 돈 생각하면 삼백만 원은 돈도 아니잖아. 아무튼 이거 못 갚으면 가게 빼야 한다고. 엄마 아빠는 장사 접으면 당장 먹고 살 길이 없는데 이 마당에 돈 아까워서 없다 이러는 거 아니지? 너 일 두세 개씩 하잖아. 한 달에 삼백만 원 넘게 벌지 않아? 모아둔 돈이 없다고? 말이 되나?
한 달 벌어서 우리 집 식비, 집세, 공과금, 휴대폰 요금, 보험료 전부 내가 내잖아. 세 식구 생활비로 다 나가는데 내가 돈이 어딨어. 아이, 미치겠네. 너만 믿고 있었는데 우린 어떡하라고. 알아서 차곡차곡 모아놨어야지. 벌면 버는 대로 펑펑 쓰고 있었어? 야, 네 이름으로 대출을 받든 어디 가서 빌려오든 어떻게든 해결해. 알겠어? 저는 이십 대 어린 나이부터 자기들 도와주느라 뭐 하나 제대로 해보지도 못해왔고 지금에 와선 내가 다 벌어먹여 살리고 있는데 도대체 제가 왜 이런 취급을 받아야 하는지 이해가 되지 않더군요. 너무 화도 나고 속상하지만 하소연할 곳도 없고 방에 앉아 울고 있었더니 동생에게 전화가 왔어요. 누나, 엄마가 나한테 전화 와서 돈 빌려달라는데 집에 무슨 일 있어? 말도 마라. 지금 제가 지금까지 겪었던 이야기, 우리 집안의 경제 상황 등을 동생에게 모두 이야기했어요. 동생은 자기가 스무 살이 됐을 때 키워놓은 값을 하라며 엄마가 강제로 건설 현장에 돈 벌어오라고 보내려 했던 이야기 등등하며 같이 분노해주더군요. 마지막에 누나가 엄마 아빠 모시고 살아줘서 내가 혼자서라도 어떻게든 자리 잡아가게 해준 거라 생각해. 항상 누나한테 고맙게 생각하고 있어. 그렇지만 이 정도로 불합리하게 나온다면 누나도 갈라서는 게 맞다고 생각해. 누나는 자기 인생을 갈아서 봉양하고 있는데 엄마는 그걸 조금도 고맙게 생각하지 않잖아. 동생의 냉정한 조언을 듣고 저도 독립하기로 마음먹었어요. 엄마, 나랑 이야기 좀 해. 왜? 돈 구해왔어? 아니, 내가 돈을 어디서 만들어. 나도 남동이처럼 나가서 살 거니까 앞으로는 알아서 하라고 이야기하러 왔어. 야, 갑자기 이러는 게 어딨어? 지금까지 먹여주고 재워줬는데 집안 좀 어려워 보이니까 나아가겠다고? 지금까지 먹여주고 재워줘? 집세랑 식비를 내가 냈는데? 내가 엄마 아빠를 먹여주고 재워준 거 아니야? 네가 보내준 돈 내가 한 푼이라도 허투루 쓴 거 있는가 봐. 이렇게 어려울수록 가족들이 똘똘 뭉쳐서 이겨내야지. 니들은 어쩜 그렇게 정이 없니? 그러면 엄마가 가계부 앱을 열어서 보여주는데 순간 스쳐 보인 게 현금 오십만 원이었어요. 아, 엄마가 처음 들어보는 종교에 다니는 걸 본 적이 있지만 돈 낼 능력도 없는 사람이고 거기서 사람들 만나는 걸 취미생활처럼 하시기에 아무 말 안 했는데 이번 달만 보낸 돈이 오에서 육십만 원 되는 돈이라면 매달 돈이 없는 이유가 이해되더군요. 엄마, 여기 헌금 오십만 원 뭐야? 지난달은 팔십만 원?
야, 그건 전부 복이 돼서 오백만 원, 팔백만 원으로 돌아올 거야. 와, 진짜 무슨 사이비 쫓아다니면서 거기에 돈 다 날리고 있었네. 뭐? 사이비? 이게 사이비가 아니면 뭐야? 아, 듣도 보도 못한 종교 다닌다 들었을 때 돈 한 푼 안 줬어야 하는데 그 헌금 오십, 팔십만 원 내던 걸로 원리금 상환하시고 나한테 빌려간 삼백만 원도 마저 갚으세요. 나도 이번 달 중으로 짐 싸서 나갈 테니까. 그렇게 일단락되고 독립 준비를 하자 아빠까지 동원해서 어르고 달래고 겁주기까지 하더군요. 그걸 들은 남동생이 와서 자식 고름 빨아먹는 짐승들아! 하면서 싸우는 등 나가는 그날까지 아주 콩가루 집안이었어요. 후에 두 사람이 생활하기에 돈이 부족하니 아빠가 가계부를 열어봤나 봐요. 한 달에 저한테만 이백만 원 넘게 받아왔던 것, 그걸 받아가서 오십에서 백만 원씩 사이비에 퍼다 준 것 등등이 들켜버렸어요. 아빠한테 쫓겨나 저한테 찾아오는 등 또 한 번 홍역을 치르다 지금은 아빠가 경제권을 회수해 엄마는 한 달 오만 원 용돈 받으며 어렵게 지내고 있나 봐요.